네, 출산 후 첫 운동 이 영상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출산하고 나서 이제 운동 좀 시작해볼까 하실 때 어떤 운동부터 시작해야 되지? 그러다가 이제 복근, 유산소, 다이어트 이 세 가지 중에 고민을 하시는데 절대 아니고요. 이 세 가지는 출산 후 처음 해야 되는 운동이 절대 아닙니다. 출산 후에 배가 나와 보이는 이유는 이 복직근이라고 하는 복부에 있는 근육이 아이가 점점 커지면서 이 복직근이 벌어지게 되거든요. 이걸 바로 복직근 이개라고 하는데 이 복직근 이개가 되면 뱃살에 지방이 잘 끼게 되고 복직근 이개 회복 운동을 하지 않으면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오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첫째 출산 후에 총 십삼 킬로그램를 뺐는데요. 그때 가장 먼저 했던 운동이 복직근 이개 운동이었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복직근 이개 회복이 완전하게 돌아올 수 있었고요. 오히려 이 운동을 열심히 했더니 아가씨 때보다 출산을 하기 이전보다 더 복부가 예뻐졌어요. 오늘 영상은 출산 후 처음 운동하시는 분들이 가장 먼저 해야 할 복부 운동과 호흡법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배가 많이 나왔어도 운동을 거의 못했어도 오히려 그런 분들이 시작하시면 훨씬 좋은 운동들이고요. 보시면서 차근차근 따라오세요.
바닥에 등을 대고 누워 무릎은 세운 상태에 골반은 중립 위치로 맞춰줍니다. 허리가 과하게 뜨거나 바닥에 눌리지 않게 편안한 상태를 만들어주세요. 이 동작은 복직근 이개 회복의 가장 핵심입니다. 숨을 들이마실 땐 갈비뼈가 옆으로 넓어지고 내쉴 땐 배꼽을 등 쪽으로 천천히 끌어당긴다는 느낌으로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내쉬는 동안 배를 납작하게 만들려고 하지 말고 안으로 모아준다는 느낌만 주세요. 주의하실 점은 배가 위로 튀어나오거나 허리가 과하게 뜬다면 범위가 너무 큰 거예요. 작게 느리게 십 회 반복합니다. 같은 자세에서 힐 슬라이드 동작 할 건데요. 골반을 중립으로 맞춰줍니다.
한쪽 발 뒤꿈치를 바닥에 붙인 채로 숨을 내쉬면서 뒤꿈치를 내 몸과 천천히 멀어지도록 밀어냅니다. 이때 배꼽은 계속 안으로, 골반은 흔들리지 않게 유지해주세요. 밀어낼 때 내쉬고 돌아올 때 들이마십니다. 다리를 멀리 보낼수록 좋은 게 아니라 배가 튀어나오지 않는 범위까지만 좌우 각각 십 회씩 진행합니다. 무릎을 들어 tabletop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네, 두 다리를 다 올려준 상태에 중립골반을 유지해 주시고요. 한쪽 다리에 발끝을 천천히 내려주는데 처음부터 발끝이 바닥에 닿는 건 굉장히 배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천천히 각도를 점진적으로 멀어지게 만들어 주시는 게 복부의 효과가 더 좋습니다. 네, 골반의 중립을 유지해 주시고 천천히 발끝을 바닥에 톡 터치해 주시는데요. 이때 한쪽 버티고 있는 다리 쪽이 자꾸 아래로 떨어지려고 하는 경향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저처럼 손으로 무릎을 지지한 상태에서 계속 한쪽 무릎을 내 몸통 쪽으로 밀어내는 힘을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한쪽 다리로 발끝을 톡 쳐주며 내 복부가 힘이 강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다리가 내려갈 때 내쉬고 올라올 때 들이마십니다. 허리가 뜨거나 배가 밀려 나오면 다리가 너무 많이 내려가는 거거든요. 내 복부의 힘에 비해서 다리가 많이 내려가는 경우에는 다리를 조금만 내려주시고 허리가 뜨지 않도록 주의해 줍니다. 좌우 왔다 갔다 움직여 횟수 진행합니다.
둘, 셋, 넷, 다섯. 점점 복부와 내 고관절 안쪽 장요근 쪽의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하고 나면 복부와 더불어 허벅지까지 불타는 듯한 느낌이 날 겁니다. 다음은 double leg toe tap입니다. 골반의 중립 유지해 주시고 다시 손바닥으로 무릎을 밀어내는 느낌 유지해 주는데 손은 편하게 선택하셔도 돼요. 바닥을 지지하시거나 저와 같이 앞으로 나란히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두 다리가 천천히 내려갈 때 자꾸 허리가 뜨려고 할 거예요. 그때마다 배꼽으로 등을 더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요. 중간에 쉬는 동작은 무릎을 가슴 안쪽으로 당겨주면서 아기 자세 해주시고요. 다시 동작 진행합니다. 둘, 셋, 넷. 자, 숨 마시고 다시 내쉬면서 다섯. 다시 휴식해줍니다. 오늘 처음 하시는 경우에는 어, 십 회씩 연달아 하시면 힘들 수 있어요. 오 회씩 끊어가며 동작 진행해주세요. 다음 동작 single leg stretch입니다. 한쪽 무릎은 가슴 쪽으로 당겨주고 반대쪽 다리는 바닥에서 들어 준비해줍니다. 숨을 내쉬며 한쪽 다리를 멀리 뻗어주고요. 허리가 꺾이지 않게 복부는 납작하게 유지하며 배꼽을 등 쪽으로 밀어줍니다. 다리를 뻗으며 내쉬고 돌아오며 들이마십니다. 다리를 낮게 내릴수록 이 동작은 난이도가 올라가는 동작이고요. 배가 나오지 않는 높이까지만 다리를 뻗어주시면 됩니다. 동작이 보는 것과 다르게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고요. 힘이 드실 경우에는 한쪽 손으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내는 다리를 끌어안아 주시면 됩니다.
중간에 휴식 꼭 한 번씩 해주세요. 다음은 브릿지입니다. 발은 골반 너비, 무릎은 세운 상태에서 숨을 내쉬며 골반을 말아 올리듯 들어 올려줍니다. 갈비뼈가 벌어지지 않게 복부를 계속 안으로 유지해 주시고요. 올라갈 때 내쉬고 내려오며 들이마십니다. 허리로 드는 느낌이 아니라요. 엉덩이와 복부로 힘을 주는 느낌을 유지해 줍니다. 임신을 하면 척추와 이 골반의 모양이 계속 똑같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 척추와 골반 사이사이에 있는 근육과 긴장됐던 근육들을 풀어주는데 굉장히 용이하고요. 들어 올렸을 때 이제 골반을 앞으로 더 내밀어 주면서 골반의 중립을 다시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여섯 가지 동작은요, 출산 후 첫 운동 루틴으로 매일매일 해도 되는 동작이에요. 중요한 건 횟수가 아니라 질입니다. 이 배가 들어가는 느낌, 호흡이 연결되는 느낌이 들면 회복은 이미 시작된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루틴 다음 단계 운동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운동 따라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